밖에 내 말리는 얘기다.
마, 말려야 돼?
없는데. 아, 말리지는 않은데.
아, 내 차. 오, 이쁘다.
번호는 여기 이제 지금 새 넘버를 해놓은 게거든요.
아,
네네.
이게, 이거, 이게. 요 홀로그램이 들어간 게 신남바 번호라.
네네.
아,
네.
이게 가지고.
그렇습니까? 아, 태극기, 태, 태극기 마크래.
예, 이만 원 비싼데 그걸 하나 해서 했어요. 예, 예.
그러면,
네네네. 칠만 포인트가 적립됐습니다.
그럼 네가 카드 네가 가지고 있지. 안 그러면 드리라 해가.
내가 쓰고 있는 카드.
그거 쓰면 됩니다.
이름, 예, 이름만 그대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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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. 내가 운전해서 가면 안 되나?
열 찍네, 니가
아빠 얼굴 안 찍게. 내가 운전만 하면, 아, 우리 이거 어차피, 어,
저리 가야 돼. 새 차라니까 내가 은근히 신경 쓰, 신경 쓰인다.
긴장되지. <laughs>
만 오백 원입니다. 포인트 있으세요?
체크카드로 결제 시 현금카드로 우선 결제됩니다.
왜 기사에 안 뜨지? 그렇게 제법 크게 다쳤는데. 하도 많아서.
응,
응. 아우, 맛있다.
맛있지, 이게?
응. 어, 언니 휴대폰 바꿨나?
응, 그냥 똑같은데.
아니, 좀 생겼다.
음, 나 이거 진짜 귀여워. 네, 진짜 귀여운 동영상 보여줄게.
너무 귀여워.
이제 말을 하려고 하거든.
어, 너무 이쁘다. 아, 근데 확실히. 아, 너무 안, <laughs> 너무 초보 운전, 초보 운전.
와. 표시하는 거 같지, 다른 사람.
쓰레.
쌤, 쌤, 저 아이스크림.
어, 깔끔해.
쌤, 저기 고수인가 봐요.
어, 너무, 너무 깔끔하게 됐다.
아.
어.
오, 느낌 있어.
잘 가. 가. 금요일 날 봐.
네, 다음에 갈게요.